사장님, 사장님 일어나봐요. 예?
아, 듣고 있어, 자기.
뭘 또 누구 사이가 아, 아, 아,
일어나보라니까. 아, 진짜. 아, 좀.
죽기네.
아, 아, 뭐야?
가시죠.
어디? 대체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네요. 현이는 왜 혼자 절에 간 것이며 내가 왜 꼭 현이를 만나야 되는 것이며.
아무 얘기도 못 들으셨어요?
무슨 얘기?
직접 들어요. 아, 빨리 와요.
설마. 야, 같이 가.
다녀왔어. 견인 차는 아직 안 왔어?
어, 여름아, 저기 이운동은?
아, 아 자다가 이게 무슨 알배락이냐고.
사장님 빨리 좀 와요 좀. 현우 씨 기다려요.
최고 속도야. 아니야. 야, 야.
자기야, 현이야, 나는 저 그게
그냥 가세요.
그래, 네가 뭐 정 그렇다면.
나한텐 선물이거든.
어? 어?
이 선물이 누군가한텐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될까봐, 있는 힘을 다해 도망치고 싶은 재앙이 될까봐, 그럴까봐 조용히 나만 알자. 하늘이 준 선물 소중히 간직하자. 가세요. 보내줄게요. 오빠한테 아무 피해도 안 가게 할게요.
현이야, 왜 하필이면 나 같은 놈한테.
오빠,
현이야.
솔직히 나도 혼자 뭘 어떻게 할지 너무 무서웠어요.
걱정 마. 내가 내가 지켜줄게.